자, 오늘도 저 이비에스 수능 특강 가르치는 자 안재호 강사입니다. 오늘 하실 걸 역시 이 책이죠. 수능 특강 요 독해 연습 어, 육 다시 십 번입니다. 여러분들 자, 같이 보겠습니다. Immoral behavior has prohibited or been prohibited by every society <clears throat> for thousands of years까지. 자, 이거죠. Immoral 주제죠. 비도덕적인 행동은 has 뭐냐면 금지되어 왔다는 거죠. By every society, 모든 사회에 의해서 for thousands of years, 수천 년 동안 어떤 비도덕적인 행동들은 그러니까 금지되어 왔다. 이런 뜻이다. <clears throat> 자, every major religious tradition in every part of the world encourage morally good behavior. 자, <clears throat> 모든 어떤 중요한 어떤 종교적인 전통은, 그리고 in every part of the world, 그리고 세상의 모든 분야에 있는 중요한 뭐 모든 중요한 종교적인 전통은 주어 이거죠, 한마디. Encourage, 권장한다는 거죠, 문제. Morally good behavior, 도덕적으로 어떤 선한 행동들을 권장한다. 그렇죠. 자, this agreement about the importance of the morality is significant because there is also so much agreement about the content of the morality. 이거 약간 좀 어려운 부분이네요. 자, 이런 어떤, 있죠. 자, 도덕의 중요성에 대한 여러 가지 합의죠. Agreement. is 뭐냐면 significant. 이게 지금 동사죠. Significant는 의미가 있다. 또는 또 마찬가지로 중요하다. 의미가 있다. 자, because 왜냐하면 there is also so much agreement about the content of the morality. 자, 마찬가지로 이거였죠. 이번엔 도덕의 내용에 관해서도 뭐냐면 그, 그, 어, 대단히 어떤 큰 합의가 있기 때문이다. 거죠. 요, 요거 있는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일단 도덕을 할 때 중요한 것이 뭐냐, 모랄. 두 가지 도덕은, 저 뭐냐, 첫, 첫 번째는 저 올바른 거죠. 옳은 것. 두 번째는 좋은 것. 두 가지 도덕은. The good하고 the right인데요. <clears throat> 자, 그 중요한 점 다시 말하면 그것이 다 좋은 이유는 다 그, 그 내용들이 있다고 한마디로. 무슨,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남을 배려해라 또는 그지, 또는 어, 어, 효도를 해라든지, 많죠. 뭐 남을 이웃을 사랑하다든지, 또는 애국심 같은 거, 국가를 사랑한다든지, 이게 다 또 좋은 도덕인데요. 벌써 그 내용에 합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도덕을 갖다 전부 중시한다는 거죠. 아, 당연히 좋은 것이다. 벌써 뭐냐면 도덕의 내용에 대해서도 합의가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We all agree, okay. 우리, 우리 모두가 뭐냐면 합의한다는 거예요. That killing people about or causing pain To be is immoral unless adequately justified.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모두 동, 합의한다는 거죠. That killing people, 사람을 죽이든지 또는 뭐냐면 어떤 사람들이 어떤 고통을 가하는 것은 immoral, 비도덕적이라는 거죠. 당연한 거죠. 사람을 죽이는 것은 한마디로 비도덕적이고 또한 남을 때리는 것도 immoral, 비도덕적인 행동이다. 그래서 무슨 조건이 있다. Unless adequately justified. 자, 이거죠. 자, adequately 충분히 적절하게 그거지. Justified, 정당화되지 않는 한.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냐. 예를 들어서 뭐 사람, 살인자는 사형에 처한다는 거죠. 문제. 자, 이처럼 사람 죽이는 것이 반드시 나쁜 일이 아닌 거죠. 문제. 또 전쟁터에서 마찬가지죠. 적을 죽여야 돼. 내가 산다는 거죠. 자, 따라서 그 반드시 이런 나쁜 일도 실제 뭐냐면 이런 조건들이 있다고 한말이죠. 어? 자, 하여튼 충분히 뭐냐면 정당화되지 않은 때만 사람을 죽이거나 때리는 것이 나쁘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And we agree. 우리는 또 동의한다. On 어떤 점에서 many of the features of the adequate justification. 우리는 뭐냐면 그죠. 자, 이런 충분한 어떤 적당한 어떤 그런 그 정당화의 특성의 많은 부분에 동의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 알고 있는 게 한마디로. 어떤 예를 들어서 사람을 갖다 뭐 죽였다든지 또는 훔친다든지 이런 경우는 반드시 뭐냐면 도리어 사람을 도리어 처벌을 하고 도리어 때로는 뭐냐면 어, 목숨을 빼앗는다는 거죠. 그에 대해서 벌써 합의가 되기 때문에 도덕이 중요하다는 거죠. 문제. We also, 우리는 또 하면 동의한다는 that helping the needy 있죠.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은 morally good, 도덕적으로 좋은 일이라는 거죠. Any description of the morality must explain this agreement. 자, 어떤 이제 도덕에 대한 description, 묘사 또는 서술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이러한 이제 agreement, 어떤 합의 사항들을 반드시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죠. 무조건, 무조건 뭐 다 이게 좋다, 옳다 이게 아니라 그죠, 문제. 반드시 어떤 항목들이 있게 되고 그 항목들을 서로 합의에 있기 때문에 도덕이 중요한 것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중간 광고 그리고 구독 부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근데 however죠. 그런데 this agreement, 이러한 합의는 about morality, 도덕에 대한 이런 합의는 must be reconciled with, be 이거죠. 숙어 있죠. Be reconciled with, 뭐 뭐 보통 때는 뭐 뭐 화해하다 또는 무엇과 조화되다. Be reconciled with. 자, 도덕에 대한 합의는 뭐냐? Reconciled with the fact, 어떤 사실과 그지 그 사실과 조화를 이루게 된다 그죠. 무슨 사실이죠? The fact that not only do does a different society seem to have a different moral code까지. 자, <clears throat> 이거죠. 자, 다른 사회는 자, 그 다른 어떤 도덕적 도덕률, moral code 있죠. 도덕률을 뭐냐면 가진 것처럼 보인다라는 그런 사실과 서로 조화를 이룬다. 되겠죠. 또 두 번째는 but, 또 두 번째.
심지어 even uh, within a single society, 한 사회 내에서도 rational people, 어떤 합리적인 사람들이 often 종종 disagree, 불일치한다는 거죠. About what morally ought to be done. 자, 무엇이 뭐냐면 도덕적으로 행해져야 되느냐에 관해서 서로 뭐냐면 불일치한다는 거죠. 무엇이 도덕적이냐 한마디로. 그죠? 또는 효도다 또는 어떤 자녀 사랑이다, 서로 서로 불일치할 수 있다는 거죠. 뭐죠. 또는 국가다 또는 개인이다, 이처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떤 그런 어, 불일치를 갖다 반드시 뭐냐면 봐 그죠. be reconciled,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거죠. 도덕 무조건 막 무대포로 가면 안 되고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 일단 답을 좀 보시겠는데요. 제일 처음에 좀 쉽죠, 문제가. 여기 보시면 제일 처음 여기서 보면 자, 금지하다 prohibit고 뒤에 by 나오잖아요. 수동태. 따라서 뭐냐면 당연히 being prohibited 수동태. 따라서 being prohibited. 어, 두 번째, 아, 이거 B죠. 자, 여기서 보면 주어가 여기 한마디로 가죠. <clears throat> 여기서 we all agree. 자, that, that절에서 주어는 killing people이거든요. 혹은 또 뭐냐, causing them pain. 이게 주어인데 혹은 자, 딱 이거, 이거죠. 단수 있죠. 따로 또 이거, 아, 이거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주어 필요해서 바로 술어 동사. 따라서 뭐냐면 to be가 아니라 is죠. 이것처럼 뭐냐면 수식 동사가 아니라 술어 동사가 필요하다는 거죠. 본동사 is. 따라서 is 된다는 거죠. 세 번째 있죠. 자, not only do does 뭐 여기 뒤에 저 주어 있죠. 주절 있죠. different society죠. 자, 다른 뭐냐면 사회들이죠. 복수라 따라서 뭐냐면 do가 온다. 뭐 너무 쉽기 때문에 그냥 뭐 일단 답은 사 번이죠. Being prohibited 그리고 뭐냐면 is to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